가성비 준대형차 알페온과 함께 할게요.
아, 이 라이트가 조금 눌었네요.
아, 그러네요. 아, 살짝 있습니다. 이거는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나이가 그래도 조금은 있는 친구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식이란 말이죠.
음.
그릴은 깨끗합니다. 지금 그릴 부분에 있는 크롬들도 상당히 깨끗해요. 음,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 지금 조수석 헤드램프도 아, 이 누런 게 약간 아쉽네요. 진짜 전체적으로.
그러게요.
그쵸? 이게 크롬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대비해서 더 노랗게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범퍼 보셨을 때는 큰 상처는 지금 없고요. 본넷 부분에도 어, 스톤 칩 확인되지 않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어요.
어? 타이어 뭔가 새 거 같은데?
어, 그러네요. 어머, 그러네. 제, 쟤네가 다 나와 있네. 지금 조수석 앞 타이어 보시면은 지금 눈이 약간 있어가지고 그런데 지금 타이어는 음, 아, 이천십구 년도에 생산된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보시면은 가장자리 부분에만 약간의 상처가 확인이 되네요.
음.
그렇죠. 그리고 지금 사이드미러 보셨을 때 리피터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앞문 쪽에 아, 손잡이 근처에 살짝의 문콕 정말 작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뒷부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조수석 휀다 쪽에 어, 살짝의 주유구 우측 부분에 살짝 이거는 어, 붓칠한 자국이 있네요. 붓칠한 자국 확인이 되고, 그리고 조수석 뒤쪽 어, 후미등 진짜 크네요.
어, 여긴 다 깨끗하다.
어, 깨끗합니다. 지금 그리고 크롬이 약간 날개 모양처럼 해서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깨끗해요.
음.
어, 헤드램프만 약간 교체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뒷범퍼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 후미등 역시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휀다 쪽에도 어, 정말 깨끗합니다. 도장은 전체적으로 다 깨끗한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타이어 휠 보시면은 깨끗하죠. 상처 하나 없습니다. 없어요. 상처가 없어. 운전석 뒷문 봤을 때 이 캐릭터 라인 쪽에 살짝의 상처 확인이 됩니다. 그 외에는 눈에 띄는 상처들은 없어요. 있었다고 해도 정말 티가 안 나게 붓칠이 잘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문 쪽에도 전체적으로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운전석 사이드미러 쪽에 이 플라스틱 부분에 살짝 상처가 있네요. 그거 말고는 도장되어 있는 부분에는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습니다. 아, 리피터 살짝 깨졌다. 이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뭐야, 멋있네?
사진 찍어.
오케이. 그리고 운전석 휀다 쪽 보셨을 때 지금 어, 이 위쪽에 살짝 작은 상처, 어, 작은 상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겠습니다. 어, 약간 그래도 준내연차 치고는 트렁크 공간이 좀 그래도 엄청 넓다라는 느낌은 없는데 그래도 짐 싣기에는 충분합니다. 어, 제가 기대하기로는 정말 큰 트렁크 공간을 기대를 했나 봐요. 그쵸? <laughs> 그리고 해당 차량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음. 쓸 건 다 있네.
응, 쓸 건 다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도장 상태 정말 깨끗한 알페온 차량, 내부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좋아요. 지금 도어 트림 쪽 버튼들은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해요. 이 차량은 지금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함께 들어가 있고요. 어머, 이거 얘는 헉, 마사지 시트 있다. 마사지 시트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메모리 시트 버튼 뒤편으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핸들 부분 봤을 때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셨을 때 지금 매립형으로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 터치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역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버튼들 보셨을 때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하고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 일 열은 모두 열선과 통풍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핸들 열선도 이 센터 fascia 쪽에서 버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전자 파킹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기어봉 좌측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리어 커튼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들 우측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죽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찢어진 부분 없이 양호한 상태로 오!
어, 여기도 마사지 시트 있어요.
일 열은 모두 마사지 시트가 있다! 박수! 네, <laughs> 시트 상태 너무 좋고 지금 옵션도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가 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와우, 진짜 넓어. 이게 제 딱 제 포지션에 맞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그런가? 정말 넓습니다. 뒷자리 매우 넓고요. 지금 armrest 봤을 때 컨트롤 리모컨 들어가 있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컵홀더 깨끗하게 짠하고 나오고 리모컨도 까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 열도 가죽 시트 찢어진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어, 천장 상태도 어, 양호한 편입니다. 크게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차량. 정보는 내려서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함께 하신 차량 알페온 EL 삼백 슈프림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이천십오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휘발유 차량입니다. 소유주 변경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성능기록부상에 조수석, 앞문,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정우모터스에서 판매하는 차량 가격은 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정우모터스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집 앞에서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받아보신 후에 직접 삼 일 동안 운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시는 경우에는 교환, 반품 가능하고요. 명의 이전 완료된 후에 삼 개월 동안 주행거리 오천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알페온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